반갑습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 음, 올해 마지막 장 음, 방송 훈장개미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이제 두 종목 간종을 이제 올려드렸었는데요. 이제 베타, 바, 바톰, 바톰 메달리스트 이제 두 종목 어, 간종 올려드렸고요. 메달리스트는 이제 시작 어, 자리에서 어, 해당 시간대 슈팅 그대로 났죠. 예. 계속 이제 <clears throat> 상승하면서 이제 행보하고 있는데, 어, 오늘 저는 이제, 어, 패턴 이거를, 어, 장 초반에 이게 여기, 여기를 좀, 그렇죠. 여기서 좀 하려다가 밀려가지고, 밀려가지고 이제 쭉 빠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일정 부분 올라올 때 일단 매도를 하고, 어, 여기 이제 손실난 부분을 좀 메꾸려고, 어, 기다리다가 이제 방금 이제 매매를 마쳤는데, 어, 그래서 이제 이쪽 시작할 때, 아홉 시 반 시작할 때, 어, 여기서 매매해 가지고 일단 여기서 이제 일단 묶고, 그 다음에 시아타, 시아타, 시아타가, 시아타, 시아타는, 어, 시아타 부분은 여기인가, 여기인가, 일 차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뉴트리밴드, 뉴트리밴드가 이제 계속 이제 힘있게 올라갔죠. 계속. 그래서 이제 뉴트리밴드는 아홉 시 반 이제 일 등주 변모하는 그 과정에서 여기서 일단은, 어, 저는 따라 들어갔고요. 힘이 들어오는 거를 느끼고, 그 다음에 이제 정상적인 이제 눌림 타법에서 해가지고 쭉 올라가는데, 이 뒷구간은 좀 너무 슈팅이 나와가지고 이게 따라 들어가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, 어, 일단은 이 아이의 고점으로 보이거든요. 어, 올라간 게. 그럼 여기서는 이제, 어, 눌린 기법보다는 쭉 빠질 때, 어, 지금 저 이야기들은 쭉 빠질다가, 어, 싹 돌아올 때, 그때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. 이거는 이, 어, 눌린 기법보다는, 어, 상승치가 브이아이하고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쭉 뺐다가 들어올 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뭐 그런 장이 나쁘지는 않은데요. 어, 장전이나 장중도, 어, 어쨌든 뭐 남은 시간 또 이제 마무리 좀 잘 하시고 내년에 또, 어, 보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마지막 장 이렇게 좀 정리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